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종교 생활을 되게 오랫동안 해왔는데 우리의 삶에 뭔가 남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면요, 이 신앙생활에 대해서 새로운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기독교 신앙이 여러분의 삶을 획기적으로 바꾸고 놀랍게 변화시키길 원한다면 잠깐 스탑하는 게 아니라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주일날 가끔 좀 늦는 날이 있었지만 안 빠지고 나왔는데 별 변화가 없다. 획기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도 변화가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여러분, 오늘 여기 예수님이 새 시대를 여셨다고 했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대학 가니까 새 시대 열렸어요? 결혼하니까 새 시대가 열렸나요? 아기를 낳으니까 새 시대가 열렸어요? 이것은 성령에 의해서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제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내가 교회만 나오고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지 않아 있을 때요, 나는 분명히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 열심히 살았는데요, 일단 마음에 평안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열매가 주어지지 않아요. 열심히 공부하는데 성적이 나오지 않고, 열심히 내가 사람들을 만나는데 관계가 어그러지고요, 열심히 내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는데 성과가 나오질 않아요. 내 자신의 삶이 점점 내가 원하는 삶과 멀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 마음에 없으니까 열심히 사는데 안 되더라는 거예요. 삶이 다 망가지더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봐요. 여러분이 결심하고 말씀 지킬 수 있다고 나와요? 아니에요. 새 영을 너희 속에 두어야 너희가 내 말씀을, 내 율례를 지킬 수 있다. 기독교는 윤리적으로 자기를 수련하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정말 내 삶이 얼마나 악하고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가를 알고 주님을 내 왕으로 섬기면 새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정말 내가 마음속으로 정말 바라는 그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삶으로 나를 한 걸음 한 걸음씩 인도하는 거예요.